모두 모여라! 예배 시간이다! 주변을 정리해요. 성경책을 준비해요. 헌금을 준비해요. 핸드폰을 꺼요. 바른 태도로 예배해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 드려요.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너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해 뜨는 데부터 해 지는 데까지 주 이름 찬양받으리. 해 뜨는 데부터 해 지는 데까지 주 이름 찬양받으리. 랄랄라 할렐루야 여호와의 모든 종들아 주 이름 찬양해. 이제부터 영원까지 주 이름 찬송할지어다. 해 뜨는 데부터 해 지는 데까지 주 이름 찬양받으리. 해 뜨는 데부터 해 지는 데까지 주 이름 찬양받으리. 랄랄라 할렐루야 여호와의 모든 종들아 주 이름 찬양해. 이제부터 영원까지 주 이름 찬송할지어다.
너는 담장 너머로 뻗은 나무 가지에 푸른 열매처럼 하나님의 귀한 축복이 삶에 가득히 넘쳐날 거야.
너는 어떤 시련이 와도 이겨낼 강한 발이 있어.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너와 언제나 함께 하시니.
너는 하나님의 사랑, 아름다운 하나님의 사랑. 나는 널 위해 기도하며 내 길을 축복할 거야. 너는 하나님의 선물, 사랑스러운 하나님의 열매, 주의 품에 꽃 피운 나무가 되어줘.
그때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천지의 주재이신 아버지여, 이것을 지혜롭고 슬기 있는 자들에게는 숨기시고 어린아이들에게는 나타내심을 감사하나이다. 마태복음 11장 25절 말씀. 오늘의 성품. 순수는 투명하고 꾸밈이 없는 거예요. 순수한 성품으로 하나님 나라를 경험해요.
다리 많이 아파 보이는데 왜 그래?
아, 교회 오는 길에 넘어졌어.
교회를 오다가 다쳤다고? 아이 참, 하나님이 왜 안 지켜주셨을까?
에헤, 아니야. 하나님이 지켜주셔서 이 정도만 다친 거지.
요, 이런 순수한 마음을 하나님이 무척이나 기뻐하실 것 같은데? 오늘은 어린아이와 같은 믿음에 대해서 나누어 볼까? 자, 다 함께 출발!
Amen, amen. 예수님이 기적을 행하셨어요?
그렇지. 예수님은 귀신 들린 사람도 고쳐주시고 환자들도 깨끗하게 치유해 주셨지. 여러분, 하나님 나라는 여러분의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죄를 회개하고 주님 앞으로 나아오십시오.
우와, 예수님의 병 고치심의 기적도 보고 예수님이 직접 전하는 복음도 들었다면 정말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었겠네요.
기적을 보고 직접 경험한 사람들 중에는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이들도 있었지만 어떤 사람들은 받아들이지 못하고 심지어 예수님을 해치려 하기도 했어.
네? 왜 그런 거예요?
그건 교만 때문에 그런 거란다. 하나님은 하나님 나라를 지혜롭고 슬기 있는 자들에게는 숨기시고 어린아이들과 같이 순수한 마음을 가진 사람들에게 나타내셨거든.
지혜롭고 슬기 있는 자들이요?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을 말하는 거죠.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율법을 철저히 지키고 사람들에게 존경받았지만 그들은 자신들이 최고라고 생각하며 교만한 마음을 가졌지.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잘 안다고 하면서도 그분의 말씀을 듣지 않으려 했어. 그들은 자신의 생각이 맞다고 믿고 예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지 않았지.
그렇구나. 그럼 바리새인과 서기관처럼 굴지 말고 순수한 신앙을 가져야겠네요.
그렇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사람은 겉으로 똑똑하고 힘이 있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그대로 따르는 순수한 사람이야.
순수한 아이들처럼 말이죠.
그렇지. 예수님을 따르던 제자들도 특별한 학식을 가진 사람들이 아니었지만 순수한 마음으로 예수님의 말씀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였지.
정말 그렇네요. 하나님, 제 마음이 교만해지지 않도록 도와주세요. 순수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믿어 하나님 나라를 경험하고 싶어요. 하나님, 제 마음을 깨끗하게 해주세요. 제 생각을 내려놓고 하나님을 온전히 믿고 따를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좋아. 우리 모두 순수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믿고 따르도록 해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